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설계하는 제삼백오십일 회 제이 차 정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올 한 해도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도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이백육십만 도민 곁에 서어 현장 중심으로 활발하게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도민이 행복한 경북으로 만들기 위해 모든 역량을 쏟고 계시는 이철우 지사님과 임종식 교육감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숨가쁘게 달려온 한 해였습니다. 크고 작은 성과도 있었지만 아쉬움과 과제 또한 적지, 적지 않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계속된 경기 침체와 불확실한 대내외 상황 등 쉽지 않은 여건 속에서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을 선, 어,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선정을 비롯해 산업단지 기회발전특구 지정, 에이펙 경주유치 등 굵직굵직한 성과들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의회도 십이 대 전반기를 마치고 후반기를 새롭게 출범시켜 도민 모두의 의회가 되도록 그 어느 때보다 막중한 책임감으로 의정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그러나 떠나가는 청년들과 가속화되는 지방소멸, 학생이 없는 폐교되는 농촌학교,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는 소나무 재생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깊어가는 시름, 엇갈린 입장 차이로 진통을 겪고 있는 경북 대구 행정통합과 신공항 건설, 어느 것 하나 쉬운 것이 없습니다. 지금은 성과에 취해 있을 때가 아니라 무엇이 경북을 위한 일인지 고민하고 도민의 의견에 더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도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크게 듣고 더 많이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도민이 내린 엄중한 명령이자 우리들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시경에 행백리자 방구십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백리를 갈 사람은 구십 리를 갔어도 절반밖에 안 갔다고 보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 십 리를 가는 것이 가장 힘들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든 마무리가 중요하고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아름다운 끝맺음을 위해 초심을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열리는 이번 정례에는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하여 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한 질문, 이천이십오 년도 본예산 및 이천이십사 년도 정리추경, 그리고 각종 조례안을 심사하는 등 매우 중요한 바쁜 회기입니다. 먼저 내일부터 시작하는 행정사무감사에 있어서는 그동안 현장활동 등으로 의정경험을 바탕으로 도민의 입장에서 도정과 교육행정 전반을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의 잘못된 부분은 지적해서 올바르게 개선하고 잘하고 있는 사항에 대해서는 더욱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등 보다 내실 있고 생산적인 행정사무감사가 되길 바랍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은 어려운 지역 상황을 감안하여 선진성, 낭비성 사업을 허비되지 않게 꼭 필요한 곳에 편성하여 도민의 혈세가 한 푼도 낭비되지 않도록 세심하고 철저하게 심사하여 예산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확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행부에서는 우리 의원들의 요청에 보다 성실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답변에 임하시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다가오는 십사 일에 있을 대학 수능 능력시험이 차질 없이 치러지도록 그동안 수험생들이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관계 공무원들의 협조와 세심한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비행기가 날아오르는 비상의 순간은 위기의 순간입니다. 그렇지만 그 순간을 거치지 않고는 하늘을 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철저한 준비와 에너지의 축적이 필요합니다. 비상은 준비된, 준비된 자의 몫입니다. 미래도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정례회가 의회와 집행부 간의 상호 견제와 조화 속에 경상북도의 비상을 위해 지혜를 모으는 희망차고 알찬 회기가 되길 바랍니다. 내일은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입니다. 다가오는 추위가 걱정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어려운 이웃과 따스한 온기를 알며 도민 모두가 훈훈하고 따뜻한 겨울나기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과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